비오엠제이 유에스비 오디오 인터페이스 유이공이는 컴퓨터 녹음과 스트리밍에 최적화된 음향 장비입니다. 사십팔 브이 팬텀 파워 지원과 삼십이 비트, 백구십이 킬로헤르츠 고해상도로 깨끗하고 섬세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엑스엘알, 티에스알, 티에스 포트를 모두 갖추어 다양한 마이크 및 악기와 연결 가능하며 마이크 프리앰프가 내장되어 기본적인 음향 증폭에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야마하 에이지 공삼과 비교했을 때 노이즈가 적어 보다 깔끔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으나 컴프레서와 리버브 같은 추가 효과 기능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본에 충실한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찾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안드로이드 십일 기반의 자동차 라디오로 현대, 닛산, 도요타, 기아 등 다양한 차량에 호환되는 범용 멀티미디어 플레이어입니다. 칠, 구, 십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를 제공하며 사 코어 프로세서와 삼십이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로 부드러운 작동과 넉넉한 저장 공간을 자랑합니다. 내장 지피에스와 와이파이 기능, steering wheel control 지원으로 운전 중에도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다양한 오디오 및 비디오 포맷을 지원하여 풍부한 미디어 경험을 선사합니다. 와이드한 언어 지원과 분할 화면, 카플레이, 디에스피 기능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있어 실용적이며 일 브이 전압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매자들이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입을 모으며 설치 전 경험을 바탕으로 만족도가 높아 많은 운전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휴대가 간편한 유에스비 충전식 터보 제트팬으로 고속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 강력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삼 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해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차량이나 등산 시 먼지 제거에 매우 적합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바람 세기가 만족스럽고 간단하게 사용하기 좋다는 평이 많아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충전 상태 표시 등이 있어 편리하며 내구성도 기대할 만합니다. 집이나 야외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효율적인 공기 송풍기입니다. 르노 캡처와 클리오 삼, 사 세대 차량에 맞춘 실용적인 팔걸이 박스입니다. 정품과 비교하면 접합부의 마감이 다소 아쉽고 고정 나사수가 적어 견고함은 떨어질 수 있으나 없는 것보다는 확실히 편리하며 여닫이 힌지 부분은 비교적 튼튼합니다. 크기가 예상보다 작아 사용 시 고정 상태를 조절해야 하며 기본적인 수납 공간 확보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합리적인 가격대에 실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케이아이와이 엠티씨 십육 무선 카플레이 모토 오 인치 휴대용 디지털 오토바이 대시보드 지피에스 내비게이션은 실용적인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설치 후 카플레이 기능은 원활히 작동하며 블루투스 이어폰인 세나와의 연결 초기 문제는 펌웨어 업데이트로 해결됩니다. 스마트폰과 기기를 페어링한 뒤 세나 연결 시 순서에 따른 전원 켜기 방식을 지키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피에스 기능도 빠르고 정확하며 간편한 설치와 매끄러운 소프트웨어 작동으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휴대성과 편리성을 중시하는 라이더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밀워키 미드 토크 임팩트 렌치는 십팔 브이 리튬 배터리를 탑재한 무선 전동 공구로 고속 자동차 및 트럭 수리에 적합합니다. 가벼운 무게와 브러시리스 모터가 결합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사용자 후기 중 일부에서는 초기 사용 시 작동에 문제가 있었다는 의견도 있으나 대체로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특히 타이어 교체 등 자동차 정비 작업에 효율적이며 적절한 출력과 휴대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의 전기 임팩트 렌치로 전문 작업 환경에 맞춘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그비 스마트 디아이와이 전동 롤러 블라인드 쉐이드 드라이브 모터 허브는 투야 스마트 라이프 앱과 알렉사, 구글 홈 음성 제어를 지원하여 편리한 스마트홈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제품 사용에 만족하며 구글 연동을 통해 시간에 맞춰 블라인드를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다만 속도가 다소 느리며 팔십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 열기 같은 세부 개방 설정 기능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또한 제트이엠과도 호환되어 다양한 스마트 디바이스와 연동이 가능합니다. 맞춤형 설치가 가능해 다양한 공간에 적합한 맞춤형 솔루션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티유씨이알엘 제트 쓰리 지피유 수직 장착 브래킷 키트는 피씨아이이 사 점 영 엑스 십육 라이저 케이블 이백 밀리미터와 함께 제공되어 그래픽카드를 안정적으로 수직 장착할 수 있습니다. 설치 후 가디언 삼천백 미터 브이투와 호환되어 무리 없이 장착 가능하며 구성품과 마감 상태도 우수해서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배송도 신속하고 문제없이 진행되어 준비 과정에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내구성과 디자인 면에서 긍정적인 리뷰가 이어지고 있어 그래픽카드 수직 장착을 고려하는 사용자에게 좋은 선택지입니다. 지엠케이 팔십칠 기계식 키보드 키트는 알지비 백라이트와 hot swap 기능을 갖춘 맞춤형 게임용 키보드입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 knob가 탑재되어 시각적 편의성을 높였으며 다양한 스위치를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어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콤팩트한 팔십사 키 배열로 책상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멀티컬러 백라이트로 쾌적한 gaming 환경을 제공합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build quality가 아쉬운 점이 있으나 기본적인 성능에는 만족하며 교환 서비스도 원활하게 진행되어 신뢰할 만한 제품입니다. 게임과 작업 모두에 적합하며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한 점이 큰 장점입니다. 지와이에이지이알 딘 레일 미니 에이티에스 자동 전송 스위치는 투 피 및 포 피 타입으로 제공되며 일일공 브이 또는 이이공 브이 전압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이중 전원 전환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오에이, 사공에이, 육삼에이의 정격 전류 옵션으로 다양한 전기 설비에 적합하며 신속한 전환 속도 오십 밀리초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딘 레일 타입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산업 현장이나 가정용으로도 매우 유용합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서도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신뢰할 수 있는 자동 전송 스위치입니다. 에이오씨에이치유에이엔 삼 축 handheld 짐벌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모두에 호환되며 에이아이 얼굴 추적 기능과 다양한 촬영 모드로 틱톡이나 브이로그 촬영에 적합합니다. 오십오에서 구십 밀리미터 크기의 스마트폰까지 지원하며 블루투스 원격 제어와 수직 촬영도 가능합니다. 앱을 통해 최대 풀 에이치디 및 포케이 삼십 프레임 촬영이 가능하지만 기본 카메라 앱 사용 시 짐벌의 안정감이 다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조작법이 다소 어려워 초보자에게는 불편할 수 있으며 버튼이 헐거워 쉽게 빠지는 문제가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얼굴 인식과 미소 스냅샷 등의 기능은 촬영을 더욱 편리하게 도와줍니다.